책보. 이춘희 글, 김동성 그림. 햇살이 좋은 어느 봄날 아침이었어요. 옥이는 마루에 책보를 펼치고 책과 도시락을 포개어 놓았어요. 옥이는 책보를 싸려다가 도시락을 살짝 열어보았어요.
흥, 또 김치 반찬?
옥이는 도시락을 마루에 내려놓고 집을 나섰어요. 엄마는 마루 위에 놓인 도시락을 보고 옥이를 쫓아갔어요. 골목이 떠나갈 듯 소리를 지르며 달렸어요. 옥아, 도시락! 도시락 갖고 가!
싫어, 안 갖고 갈래. 책가방도 안 사주면서.
가을에 농사 잘 되면 사줄게.
다희는 책가방 샀단 말이에요.
옥이는 잔뜩 골이 났어요. 그때 마침 다희가 대문을 열고 나왔어요. 다희는 어깨에 예쁜 책가방을 메고 있었어요.
오가, 내 책가방 어때? 어제 샀다.
다희가 뽐내듯 물었지만 옥이는 입을 꼭 다물고 있었어요.
예쁘지?
그래, 참 예쁘구나. 엄마가 옥이 대신 대답했어요. 옥아, 가을거지 끝나면 다희처럼 예쁜 책가방 꼭 사줄게.
몰라.
옥이는 뽀로통하게 말하고 학교로 갔어요. 옥이는 수업 시간에도 자꾸만 다희의 책가방에 눈길이 갔어요. 머릿속엔 온통 책가방 생각뿐이었어요. 옥이는 다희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다희의 책가방을 살짝 만져보았어요.
야, 이리 내놔. 내 책가방이야.
옥이는 다희의 목소리에 깜짝 놀랐어요. 다희가 앙칼지게 말하며 책가방을 빼앗았어요. 옥이는 다희가 콕 꼬집고 싶을 만큼 얄미웠어요. 수업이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옥이 앞에서 다희가 폴짝폴짝 뛰어갔어요. 옥이는 다희 어깨에 매달려 달랑거리는 책가방이 한없이 부러웠어요.
옥이는 책가방을 보지 않으려고 다희를 앞질러 뛰어갔어요. 다희가 갑자기 깔깔댔어요.
<laughs> 책보가 김치떡에 빠졌나 봐.
옥이는 깜짝 놀라 책보를 보았어요. 책보에 김칫국이 붉게 배어있지 뭐예요. 옥이는 저도 모르게 손으로 얼룩을 가렸어요. 다희는 어깨에서 책가방을 내리며 약 올리듯 말했어요.
내 책가방 딱 한번 구경시켜줄까?
옥이는 다희가 열어젖힌 책가방을 곁눈질로 슬쩍 보았어요. 책가방 안은 칸이 잘 나뉘어 있었어요. 책과 도시락, 필통이 칸칸이 따로따로 들어있었어요.
어때? 책보하곤 다르지? 김칫국만 싸와도 걱정 없지롱.
다희는 얄밉게 책가방 자랑을 늘어놓았어요. 옥이는 속이 상해서 힘껏 달렸어요. 딸그락, 짤그락, 딸각딸각. 허리에 둘러맨 책보가 이리저리 마구 흔들릴 때마다 숟가락 젓가락이 부딪히며 요란한 소리를 냈어요. 순간 책보에 꽂은 옷핀이 빠지면서 책과 도시락이 와르르 쏟아졌어요.
<laughs> 내 그럴 줄 알았어.
다희가 호들갑을 떨었어요.
야, 그만해. 너도 엊그제까진 책보 들었잖아. 왜 나한테 화내니? 너도 책가방 사면 될 거 아니야? 그래, 나도 살 거야. 흥, 어디 사보라지? 너 말 다 했어? 그래, 말 다 했다. 어쩔래? 누더기 같은 책보나 들고 다니는 주제에. 뭐라고?
옥이는 다희의 머리채를 거칠게 잡아당겼어요.
아야!
다희도 질세라 옥이의 단발머리를 잡아챘어요. 옥이는 다희의 책가방을 땅바닥에 내동댕이 쳤어요.
안 돼, 가방, 내 가방!
다희는 옥이를 밀치고 책가방을 집어들었어요.
흙 묻었잖아. 우리 엄마한테 다 일러줄 거야.
다희는 책가방을 메고 달아났어요.
흥, 마음대로 하시지. 누가 겁낼 줄 알고?
옥이는 터질 것 같은 울음을 꾹 참으며 소리쳤어요.
옥이는 바닥에 흩어진 책과 도시락을 주섬주섬 챙겼어요. 오늘따라 헝겊 쪼가리를 이어붙인 책보가 무척이나 초라해 보였어요. 옥이는 왠지 화가 나 연필로 책보를 박박 그었어요. 그러다 연필심이 바늘땀에 걸려 부러져 버렸어요. 옥이는 책보를 가만히 들여다보았어요. 책보는 할머니가 만들어준 것이었어요. 곱디고운 색깔의 조각보. 쭉 고른 바늘땀 위로 할머니 얼굴이 떠올랐어요. 옥이가 학교에 들어갈 무렵 할머니는 장롱 위에서 바구니 하나를 내렸어요. 바구니 안에는 할머니가 오랫동안 모아둔 고운 자투리 헝겊들이 가득했어요. 한 조각 한 조각, 한 땀 한 땀. 할머니는 정성껏 책보를 만들었어요. 옥이도 할머니를 도와드렸어요. 바늘귀를 꿰고 조각천에 묻은 실밥을 털었어요. 할머니 어깨도 두드리고 손끝도 주물러 드렸어요.
할머니, 힘들죠?
할민 괜찮아. 조각보를 정성껏 만들면 복이 온단다. 할머니는 바느질에 온 정성을 모으고 노래도 흥얼거렸어요. 보자기 우리 보자기, 쌀을 싸면 쌀보자기, 떡을 싸면 떡보자기, 돈을 싸면 돈보자기. 이 보자기 책보자기, 우리 손녀 책을 읽고 우리 손녀 글을 쓰는 이 보자기 복보자기. 조각조각 모여 조각보 되고 한 땀 한 땀 모여 책보 되지. 보가 보가 오너라, 이 책보에 오너라. 할머니 노랫가락이 귓가에 들리는 듯 했어요. 옥이는 훌쩍거리며 지우개를 꺼내 책보에 그은 연필 자국을 지웠어요. 깨끗이 지워지지 않아 속상했지만 집에 가서 빨기로 했지요.
옥이는 반듯하게 싼 책보를 둘러매고 집으로 향했어요. 개울가에 다다랐을 때 쪼그리고 앉아 울고 있는 다희의 모습이 보였어요. 옥이는 놀라서 걸음을 멈췄어요. 다희를 그냥 지나칠까 하다가 퉁명스레 물었어요.
왜 그래? 징검다리 건너다 빠졌어.
다희가 들릴 듯 말 듯한 소리로 말했어요. 다희가 엉거주춤 일어나자 흠뻑 젖은 치마에서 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어? 나 어떡해? 어쩌지?
옥이는 문득 할머니 말씀이 생각났어요. 보자기는 모든 것을 쌀 수 있단다.
아, 잠깐 기다려봐.
옥이는 책보를 풀어서 다희 허리에 두른 뒤 옷핀을 꽂았어요.
어? 치마가 되었네?
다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요리 보고 조리 보았어요.
오가? 고마워.
다희는 책보 치마를 만지작거리며 말했어요. 옥이는 다희의 젖은 치마를 개울가 바위돌에 널었어요. 다희는 옥이 등 뒤로 살며시 다가가 어깨에 책가방을 걸어주었어요.
다희야, 책가방 참 예쁘다.
옥이가 책가방을 보며 조그맣게 말했어요. 옥이와 다희는 마주보며 볼이 터질 듯 활짝 웃었어요.